요즘에 이제 저, 저한테서 나타나는 그 현상이나 공부가 뭐냐면은 사람인 것 같아요. 사람이, 사람이 참 소중하더라고요. 사람이 나하고 막 그런 막 친인척이라든가나 그런 이해관계가 아니라 사람이 참 소중한 존재더라고요. 특히 이렇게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소중하다라는 마음이 참 많이 생겨요. 잘하든 못하든 오래됐든 적게 됐든 성향이 어떻든 뭐 자주 나오시든 못 나오시든 수행의 깊이가 얼마만큼이든지 간에 뭐 이렇게 마주 앉아가지고 눈 마주 보면서 막 법맹 얘기하고 있는데 막 초롱초롱 하신 눈빛을 보고 있으면 눈물이 나요. 그, 그런, 그게 소중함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소중한 걸 전하고 있는데 내가 전하는 그 소중함에 대해서 뭔가 알아챈 것 같은 눈빛인 거예요. 사실 뭔진 모르는데 어, 저분이 어쨌든 되게 소중한 걸 전해주고 계시는구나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눈빛으로 저한테 막 발사를 해주는 순간이 있어요. 그때 오는 전율이 있어요. 설명이 안 되는데 아, 그 전율 때문에라도 저는 이거 평생 할 것 같아요. 그, 그게 너무, 너무 감동적이에요. 내가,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걸 내가 이걸 상대방에게 소중하게 전했는데 그걸 상대방이 소중하게 받는 거예요. 어, 그것만으로도 저는 정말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다 소중해요. 그 감각을 계속 깨워나가는 게 그게 정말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저는 가장 실천적 요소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수행을 하면 그 감각이 계속 깨어나요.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걸 상대방도 소중하게 여겨준다라는 거죠. 우리가 그 힘들을 계속 키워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걸 상대도 소중하게 여길 수 있는 그건, 그게 바로 신성의 감각이라는 겁니다. 요건 따라서 합시다. 신성의 감각. 신성의 감각. 그 신성의 감각이 깨어날 수 있도록 우리가 수행을 하는 거예요. 힘에는요, 세 가지 힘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체력이에요. 체력. 체력.
체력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 나이 들면 기초 대사량이 정말 현저하게 떨어지면서 정말 체력도 같이 이게 떨어지는 거 아시죠? 아, 그래서 정말로 그 나이에 맞는 정말 체력 단련이 진짜 정말 제가 진심으로 필요한데, 지금 여러분들 힐링 라이프 다 가지고 오셨는데 왜 허리가 안 좋으면 뒷심이 약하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배꼽을 여러분들이 자꾸 다스려주게 되면은요, 일단은 체력 보강에 진짜로 도움이 많이 되고요. 호르몬 조절에도 도움이 많이 되고요. 특히 갱년기에 있으신 분들, 그리고 시작은 하는데 끝을 못 맺고 자꾸 중간에 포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배꼽 힐링 하십시오. 그러면 뒷심이 생겨요. 뒷심이 생겨가지고 정말로 마침내 그거를 끝까지 해내는 새로운 힘이 생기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감각이 계속 열려 있으려면요, 첫 번째가 체력이고요. 두 번째가 심력입니다. 심력. 그리고 마지막에 뇌력입니다. 이 뇌의 힘. 그래서 이 세 가지가 필요해요. 체력, 심력, 뇌력. 이 세 가지 힘이 이제 이 신성의 감각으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어쨌든 여러분 배꼽 힐링기 있으니까요. 이거를 잘 활용하셔가지고 체력도 심력도 그리고 뇌력도 키우시는데 정말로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선도 생활문화 용어풀인데요. 신성의 발현입니다. 따라서 해보시겠어요? 신성의 발현. 신성의 발현. 어, 아까도 이제 얘기를 한 것처럼 사람에게는요, 수성이라는 게 있고 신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수성은 말 그대로 동물의 근성을 수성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신성은 신의 성품을 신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반신반수라 그래요. 반은 동물의 근성을 가지고 있고 반은 신의 성품을 가지고 있다. 근데 여기서 반은 몸에서 얘기할 적에는 이 목 아래쪽까지가 반이에요. 그리고 목 위쪽이 또 반입니다. 그러니까 신성과 수성으로 나누면 몸에 이 머리와 몸통, 머리통, 몸통 이렇게 나누어지게 됩니다. 위치로 보면은. 그래서 신성과 수성이 있는데 수성은 나쁜 게 아닙니다. 생존을 위해서 수성의 감각도 또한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오감, 보고 듣고 느끼고 만지고 다 수성적인 감각이거든요. 중요한 거는 수성을 쓰지 말라라는 게 아니에요. 수성이 나쁘다가 아닙니다. 신성이라는 것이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이 수성 감각을 잘 활용을 해서 신성에 대한 감각을 깨우라는 거예요. 신성의 감각은요, 정말로 의도를 하셔야 돼요.
수성은요, 의도를 안 해도 때 되면 배고프고요, 때 되면 자고 싶고요. 그래요. 수성은 노력할 필요가 없어요. 왜? 본능이니까. 그냥, 그냥 욕구예요. 욕구. 자고 싶고, 싸고 싶고, 먹고 싶고, 욕구예요. 그런데 신성은요, 노력을 해야 돼요. 의지를 내야 돼요. 그래서 신성의 감각을 깨우는 데는 수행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내가 얼마나 부지런하게 사는 사람인데 나한테 게으르다 그러면 안 되지. 그런데 신성을 만나고자 하는 노력을 기준으로 해서 봤을 적에는 게으른 거예요. 아, 자존심 상해도 어쩔 수가 없어. 게으른 거야. 신성을 만나는 데는 너무 게을러. 왜 게으르냐? 일단 몰라. 모르니까 재미가 없어. 재미없으니까 게을러지게 되는 거죠. 너무 간단해요. 그래서 알아야 된다. 신성의 감각이 나한테 내재되어 있다라는 걸 알아야 돼요. 알아야지 좀 재미있어지고요. 재미있어야지 내가 좀 더 하고 싶은 의지가 나는 거지. 모르는데 계속 할 이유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의 내면으로 시선을 돌리는 이유는요, 이 신성의 감각을 느끼고 깨치기 위해서입니다. 이 신성의 감각이 깨어나게 되면요, 그걸 바로 신성 발현이라고 합니다. 발현. 신성은 빛이거든요. 신성의 본질은 빛이에요. 밝은 의식입니다. 밝은 의식. 신이 깨어나면 의식이 밝아지게 되고요. 혼이, 혼이 성장을 하게 되면요, 의식이 넓어지게 돼요. 그래서 혼은 부피로 얘기하면 이렇게 넓어져요. 그래서 혼이 성장한 사람은 우리가 흔히 쓰는 말로 덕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냥 착한 사람 말고요. 덕 있는 사람 아시죠? 인품이 있는 사람. 아, 참 덕스럽다. 착하게 생겼다. 이런 거하고는 좀 다르죠. 덕스럽다 그러면은 그거는 그 사람의 혼이 지금 어른이 된 거예요. 성장을 한 거죠. 그래서 덕스러운 사람의 특징은요, 품을 줄 알아요. 참는 게 아니라 여기가 원체 넓다 보니까 어때요? 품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 좀 덕스럽지 못한 행동들을 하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속이 좁아 터져가지고 그냥. 그래서 속이 좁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속이 좁다라는 건 뭐냐? 혼이 아직 자라지를 못한 거예요. 껍데기는 어른인데 이렇게 하는 행동을 보면 품이 넓지가 못해. 자기밖에 몰라. 그러면 이제 혼이 덜 자란 거예요. 혼이 자라야 돼. 혼이.
신은요, 밝기입니다. 그래서 밝아요. 그래 밝다 보니까 어때요? 전체를 보는 눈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기적인 사람은 딱 자기밖에 못 봐요. 그렇죠. 어두워요. 그러니까 비춰주는 데가 너무 좁은 거예요. 혼도 작고 의식도 어두워. 아유, 답답해라. <laughs> 근데 예를 들어서 신이 밝아. 혼이 너무 작은 거야. 그러면은 예를 들면 이렇게 막 전체를 다 비추는 게 아니라 스포트라이트라고 해서 왜 다른 데는 깜깜한데 왜 거기만 이렇게 쫙 비추는 거 있잖아요. 의식을 딱 그렇게만 쓰는 사람이 있어요. 밝긴 밝은데 다른 데는 다 깜깜하고 거기만 밝아. 그런 사람을 영적으로 예민하다라고 합니다. 잘못 표현 쓰는 게 뭐냐면 영적으로 밝다라고 얘기하는데 아닙니다. 그거는 되게 이기적인 영이에요. 그러니까 전체를 못 보고 딱 그것만 보는 거죠. 그래서 영적으로 이기적인 사람은요, 밝긴 밝은데 그냥 스포트라이트밖에 안 돼요. 그냥 딱 고기만, 한 줄기 딱 고기만. 그래서 그거는 잘 봐요. 근데 그것밖에 못 봐요. 그게 좀 단점이 있죠. 근데 혼이 크면요, 쫙 다 비치는 거예요. 그래서 갖춰야 돼요. 뭘? 몸은 튼튼하셔야 되고요. 그렇죠. 그릇이 좋아야죠. 몸이 튼튼하다라는 건 영혼을 담고 있는 그릇이 좋다라는 겁니다. 그릇이 좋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말에 그러잖아요. 몸집이라고. 무슨 집이냐? 영혼을 담고 있는 집이다. 그래서 몸집이라고 합니다. 집이 좋아야 돼요. 네. 그리고 혼은 넓어야 돼. 그리고 영은 밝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루 널리 이렇게 비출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영이 진짜 밝은 사람은요, 통찰력이 있어요. 그래서 전체를 봅니다. 자기를 중심으로 해서 판단하지 않고요, 전체를 봐요. 그래서 지혜롭죠. 그게 진짜로 영이 밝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신성과, 신성의 발현은요, 의식의 밝기다. 그래서 의식이 정말로 밝아서 정말 세상 천지를 두루 다 비출 수 있는 그 의식의 밝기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천부경에 보면은 그 나옵니다. 뒤에 보면은 본신본 태양악명 인중천지일이라는 구절이 나오는데 그 구절을 좀 줄여가지고 광명천지 대인간이라고 합니다. 광명천지 대인간. 그게 이제 신성이 발현된 그런 인격체에 대해서 줄 수 있는 최고의 예, 말이 아닌가 싶어요.
두루두루 널리 비출 수 있는 밝은 의식, 그리고 누구든지 담을 수 있는 넓은 품으로 또 건강한 몸으로 여러분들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정말 멋진 어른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나라는 이 어, 존재의 이 실체를 보면은 어, 몸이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영이라는 게 있고 혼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것을 또한 이렇게 삼체라고도 합니다. 몸이 있고 그리고 영이 있고 혼이 있는데, 이 그냥 우리가 묶어서 그냥 영혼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영혼이 신성을 만났을 때 발휘되는 힘이 있어요. 그 힘을 갖다가 홀로 스스로 빛나는 영원한 생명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혼과 신성이 짝을 이루었을 때 그때 발현되는 힘. 그래서 그 힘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눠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원리력입니다. 원리력. 그 원리력이라는 표현 속에는요, 법과 원리가 그냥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 원리력이라는 것은요, 전체를 꿰뚫을 수 있는 지혜의 힘입니다. 이 지혜롭다라는 것은 지식하고는 좀 달라요. 많이 알고 많이 배우고 이것이 아니라 어, 자신 안에 내재되어 있는 그 신성을 느끼고 만났을 때, 다시 말해서 깨달았을 때 어, 저절로 흘러 넘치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리력을 발현하기 위해서 내 안에 신성이 내재되어 있음을 그걸 첫 번째가 믿어야 되고요. 그 믿는다라는 건 신앙의 개념이랑은 다릅니다. 어, 다시 말해서 내 안에 신성이 내재되어 있음을 내 스스로가 부정하지 않고 그 신성을 느끼고 만나기 위한 의미 있는 집중과 내면에 대한 집중과 그리고 그 집중을 통해서 어, 이루어지는 그 정말 희망적인 상상력이 있어요. 그래서 이 집중, 자신의 내면으로 향하는 그 집중력 속에서 이렇게 새롭게 창조되는 그 상상력이 있는데요. 그 속에서 법과 원리에 대한 그 감각, 그 감각이 열리면서 전체를 이렇게 한 판으로 또 한눈에 이것을 어, 법과 원리에 순응한다고 하는데요. 전체를 꿰뚫을 수 있는 눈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원리력입니다. 두 번째는요, 수행력입니다. 수행력. 수행력은요, 어, 올린 공부예요. 그래서 음, 내 안에 신성이 내재되어 있음을 믿고 느끼고 깨친 가운데에 자신의 몸을 무대 삼아서 끊임없이 탐구해 나가는 겁니다. 사실 이렇게 배운다라는 관점을 지식이 아니라 자기 몸을 통해서 배워 나가는 겁니다. 몸을 배우는 거죠. 몸을 통해서 배우게 되면은요, 외부에서 일어나는 많은 현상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판단하고 그리고 선택하고 책임질 수 있는 세상을 살아가는데 진짜로 유용한 감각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 몸만큼 좋은 배움의 터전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로지 건강만을 위한 몸이 아니라 자신의 영혼이 신성을 만나서 그 신성과의 만남이 계속 유지 가능하도록, 그 만났다가 그냥 예, 뭐 금방 예, 마음이 시들고 뭐 사그라지고 그 만남과 헤어짐이 아, 막 감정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이 신성과의 만남이 계속 유지 가능하려면 수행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뇌력입니다. 뇌력. 이 뇌력을 어, 또 다르게 표현을 하면 비전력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 비전력은 뭐냐면은 내 삶에 가치 있는 목표와 목적입니다. 어, 목적한 바가 있고 목표한 바가 있을 때, 다시 말해서 왜 사는지, 왜 사는지가 정해져야지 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가 나옵니다. 예, 이것이 이렇게 내 삶의 중심을 잘 잡고 있을 때, 참된 삶의 목적이 중심을 잘 잡고 있을 때요, 신성과 영혼이 짝을 이루어서 살아가는 이 반복되는 일상이 지겹지가 않고, 이 반복되는 노력, 그다음에 좋은 습관, 그리고 정성 들이는 이 반복이, 이 반복이 이렇게 축기가 돼요.
이 반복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가지고 결국엔 그 축기된 힘이 창조의 영역, 그러니까 창조의 영역으로 이렇게 확장이 됩니다. 그래서 정말 그 창조력을 발휘하는 것은 그, 그 순간에 어, 순발력하고는 좀 다릅니다. 목적한 바를 이루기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계속 정성 들이고 그리고 의미 있게 노력하고요. 연습하고 훈련하는 이, 예, 이 가치 있는 반복이 어, 새로운 영역으로 어, 삶의 무대를 이렇게 넓게 만들어 주게 되는 거죠. 내 안에 내려와 있는 하늘을 믿고 느끼는 예, 그 원리력, 그리고 스스로를 새롭게 바라볼 수 있는 수행력, 그리고 삶의 목적을 어, 그 비전을 이루려고 하는 매일매일의 반복이 여러분들 삶에 또 충만하게 함께하기를 바라겠습니다.